안녕하세요, 카스드입니다. 이번에 시즌 종료가 하루 정도 남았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교메이 겐야를 메인으로 잡고 계속 게임을 하고 있는데, 쓰다 보니까 이거 굉장히 사기 조합인 것 같아서 좀 알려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현재 전세계 랭킹은 8위고요. 아시아 랭킹은 5위인데 아마 남은 하루 동안 빡겜해서 한 4등? 3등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먼저 교메이의 스킬입니다. 1번 지명강투 기본기 1타 2타로 나눠져 있고요. 1타는 대시로 캔슬 가능해요. 후디를. 다만 2타는 대시로 캔슬은 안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기로 캔슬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무적기로 캔슬하는 것도 가능해요. 다만 2타는 대시로는 캔슬이 안되고 이렇게 스킬로만 캔슬이 된다는 거. 지명강투 공중 판정은 이렇게 두 번 때리고요. 똑같이 스킬로는 캔슬 가능합니다. 2타까지 때렸을 때. 다만 1타 때리고 대시 요건 또 가능해서 2타 때리고 대시는 안 되거든요. 대신에 1타 때리고 대시 요런 건 가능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동기인 암돌 전진인데요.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4타를 때리고 맞췄으면 프리 대시 가능해요. 프리 대시가 아니고 점프 평타 요것도 가능하고, 요게 이제 주요 콤보 툴이에요. 대신에 이게 캔슬이 안 돼가지고 후딜 캔슬이 전혀 불가능하기 때문에 터치면 이렇게 태그를 해줘야 합니다. 팁으로 말씀드릴 거는, 만약에 이걸 상대가 가드했다고 쳤을 때 이렇게 태그 잡기가 거의 확정이다. 요거 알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공중 판정은 이렇게 공중에서 때리는데 캔슬은 안 돼요. 때리는 도중에 캔슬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쓰지 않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붕붕붕 좀 느려가지고 요게. 자, 그리고 세 번째 무적기인 인왕무인데요. 이렇게 상대를 제 쪽으로 끌고 와요. 1타 있고 2타 있고로 나눠지는데, 1타 같은 경우 이렇게 프리 대시로 콤보가 가능합니다. 대신에 꾹 누르면 빨간 콤보에 다 때리는 순간 상대가 날아가면서 콤보가 불가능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짧게 눌러서 이런 식으로 콤보 이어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또 후딜이 상당히 짧은 편이라 여기서 상대가 조금이라도 딜캐가 늦는 순간 가드가 가능해요. 그렇지만 상대가 평타 그냥 비비면 어차피 딜캐가 된 기술이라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이렇게 교메이 스킬 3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교메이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는 이동 속도가 빨라요. 이 대시가 1tier급이라고 하죠. 아카자, 뭐 마코모, 유각젠 이런 애들이랑 동급으로 최상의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 게임에서 이동 속도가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약간 인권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상황에서 이속 빠른 게 그냥 무조건 좋아요. 느린 거는 장점이 없어요. 그냥 모든 상황에서. 그래서 그런 게 교메이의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평타가 굉장히 좋아요. 이 전진평타 1타, 이게 위로도 지금 범위가 상당하거든요. 이게 앞으로 가는 것도 상당하고, 그리고 또 빠르기 때문에. 근데 1타만 좋냐? 그게 또 아니거든요. 상대가 방어를 안 한다고 쳤을 때 요렇게 4타까지 있는데, 사실 가장 많이 쓴 거는 요렇게 평 2타 요거까지를 많이 씁니다. 3, 4타는 잘 안 써요. 근데 방금 이거 보시면 이게 뭐야 하시죠? 아, 교메이는 평 2타 delay 주면서 무한 콤보가 가능해서 0호흡, 내가 호흡이 없더라도 요런 식으로 콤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점프 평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이렇게 상대를 뛰었다고 가정했을 때 점프 평타, 점프 평타 데미지가 상당하죠. 그리고 점프 평타를 쓰면 또 상대를 이렇게 위로 끌어당기는 판정이 있기 때문에 맞추기도 좋고요. 그나마 단점이라고 하면은 모션이 좀 길어가지고 내가 이걸 허쳤을 때 상대가 와서 공격하기가 쉬워요. 좀 모션이 지금 보면 크죠? 그리고 좀 느리고 공중평타는 그게 좀 단점인데, 근데 제가 만약에 영호흡이라고 이렇게 가정해 볼게요. 교메이가 또 뭐가 좋냐, 이따가 보여드릴 거긴 한데 요런 식으로 점강공 다음에 프리대시가 이어져서 교메이는 공중에서도 영호흡 콤보가 가능하고 지상에서도 영호흡 콤보가 가능한, 제가 알기로는 이런 캐릭터가 진짜 없을 거거든요. 네, 교메이가 거의 유일하지 않나 싶긴 해요. 이런 식으로 점강공 다음에 프리대시가 가능하다. 대신에 높이가 좀 있긴 해야 돼요.
그리고 타이밍도 공중에서 하는 건 좀 빡세가지고 나 영호흡일 때만 점강공 두 번 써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콤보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1호흡이 있다고 했을 때 평 2타, 암돌 전진, 점프, 평1 점강공, 대시 평1 점강공 요런 식으로 프리대시를 이용하는 1호흡 콤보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장점으로는 이 교메이는 저점이랑 고점이 모두 높은 데미지를 소유하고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0호흡 콤보, 평 2를 3번 때리고 다운 평타 이런 식으로 0호흡 2800 이런 데미지도 있고요. 9코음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2호흡 콤보인데요. 평타 스타트 이렇게 해서 잡기까지 넣어주면 아카자 기준으로 5374라는 데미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만약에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겐야를 소환해주면서 데미지를 더 뽑을 수도 있고요. 5779 평1타 시작으로 이런 식으로 콤보도 가능합니다. 6085. 참고로 앞에 보여드린 콤보 전부 마지막에 잡기 대신에 요 오이가 들어가요. 교메이는 오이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서 모든 스킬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오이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데미지를 저호흡으로도 그리고 높은 호흡으로도 굉장히 잘 뽑을 수 있다. 요게 또 다른 교메이의 장점입니다. 또한 교메이의 다른 장점이라고 하면은 역시 이 지면강투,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빠르고 원거리에 있는 상대를 저격하기 때문에 상대가 멀리서 들어올 때 일반 캐릭터들은 이 정도 거리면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지면강투 1타 캔슬 대시를 하면 콤보가 이어져서 이런 식으로 콤보가 이어지거든요. 그런 점이 좋다. 그리고 다음 장점으로는 이 무적기가 꽤 좋은 편에 속해요. 이 선딜도 짧고 후딜도 무적기 치고 이 정도면 굉장히 짧은 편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또 교메이의 장점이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잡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요 정도 거리 무조건 잡혀요. 요 정도 거리도 잡힙니다. 거의 이구로랑 비슷한 정도의 잡기거든요. 여기서 살짝만 앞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잡기를 하면 요게 잡혀요. 그리고 데미지도 지금 보시면 2375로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포터 깔고 대시한 다음에 막으면 잡기, 요런 거를 했을 때 그냥 거의 무조건 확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교메이의 장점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카스드님, 그럼 반대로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자, 교메이의 단점입니다. 일단 공중 스킬 판정이 구려요. 이 지금은 상대가 안 움직이니까 이렇게 맞아주는데 선딜도 느리고 해가지고 사실 실전 가면은 이걸 공중에서 생으로 쓴다고 했을 때 맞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쓴다고 해도 사실 상대가 이런 공중 스킬은 그냥 튕기고 도망간 다음에 응수하면 그만이라, 자, 이렇게 그냥 허쳐버리죠. 그래서 공중 스킬 판정이 좀 구린 편이다. 그래서 이거랑 이어지는 단점인데, 상대 예를 들어서 아카자나 뭐 엔무, 루이 이런 애들 있죠. 니가와 하는 애들 공중에서 이렇게 막 점프 뛰면서 스킬을 쓴다고 했을 때 교메이는 요거를 잡을 수 있는 툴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나마 가까이 가서 무적기나 평타 이런 걸 비벼볼 수는 있는데 일단 가까이 가는 것 자체가 쉽지 않긴 하죠. 물론 대시 느린 애들에 비하면 낫긴 하죠. 근데 이제 S tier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사기캐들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아카자는 난식을 쓸 수 있고, 무이치로는 뭐 몽롱으로 상대가 때리는 걸 카운터 칠 수 있고, 유각제는 점프 연속 베어 넘기기를 쓸 수 있고, 루이는 애초에 투사체를 날릴 수 있고, 조하쿠텐은 뇌격으로 아니면 무관업소로 공중에 있는 상대를 때릴 수 있는데 교메이는 딱히 공중을 때리는 툴이 마땅치 않아요. 이 암돌 전진 같은 것도 캔슬이 안 되기 때문에 상대가 공중에서 보고 그냥 캔슬해 버리는 거예요. 암돌 전진이 올 때. 그러면은 교메이 입장에서는 무조건 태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중을 잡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교메이의 파해법 중 하나가 공중을 많이 뛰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 난 그런 거 당하기 싫은데 하시면은 서포터에 공중을 잡을 수 있는 렌고쿠나 사네미 요런 거를 넣어주시면은 그나마 대응을 할 수 있어요. 그런 게 이제 교메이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포터로 겐야를 쓰는 이유도 여쭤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서포 깔고 대시, 이게 겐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합동호의가 있어서 저도 사용했던 조합인데, 여기서 대시가 서로 부딪히는 상황이면 콤보가 가능하고 막으면 잡기가 확정이고요. 근데 이 겐야를 패링하는 건 또 빡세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거리마다 나가는 타이밍이 달라요. 그리고 제가 또 이동 총격으로 이렇게 타이밍을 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서포터는 지금은 겐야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 매칭을 잡을 때 아카자, 엔무, 루이 이런 공중에서 놀 수 있는 애들이 좀 많아지면은 서포터를 좀 바꿔볼까 고민이긴 해요.
다음으로는 교메이 겐야 기본적인 운영법인데요. 기본은 멀리서 이렇게 지면강타 1타 쓰고 캔슬 하면서 견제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이제 거의 모든 상황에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동기는 지르면 상대가 막은 순간 잡기가 가능하지만 허치면 무조건 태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기본 상황에서 쓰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나마 지면강투 1타로 가드 시키고 이렇게 쓰는 건 그나마 괜찮은데, 그래서 이동기를 그냥 지르는 건 비추드리고 엔간하면 지면강투 1타 대쉬 그리고 이렇게 평타 섞는 거 요거 3개로 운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너무 굳는다 싶으면 잡기까지 이렇게 4개로 운영하시면 돼요. 강공 같은 경우는 요게 피하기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교메이가 지면강투 1타로 이렇게 2호흡을 잡아먹는 요 테크닉을 자주 쓰기 때문에 호흡이 생각보다 쓰다 보면 그렇게 많이 남진 않거든요. 그래서 강공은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겐야 서폿을 쓴다고 가정할 때 상대랑 이제 대시 싸움, 지면강투 대시 싸움 이런 거 타이밍 싸움 해주다가 상대가 나랑 대시를 좀 부딪혀 주는 것 같다. 그러면은 겐야 깔고 대시 요거를 많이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상대가 공중으로 뜨면서 뭐 투사체던 스킬을 날린다. 그러면은 교메이의 파해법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부터 이렇게 대시 타이밍 꼬아주면서 상대가 최대한 점프해서 내려올 때 지면강투 이런 걸로 이제 대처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메이 상대로 이렇게 공중에 뜨기 시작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잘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면강투 뭐 내려오는 거 이런 거 잡는다 이런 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서포터랑 어떻게든 붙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예 공중으로 못 뜨게 이렇게 평타로 압박을 주면서 게임을 하시면 요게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상대가 공중에 많이 뜬다 싶으면. 운영법까지, 간단한 운영법까지 설명을 드렸고, 팁을 이제 좀 드릴 건데, 일단 오이는 첫 번째 걸 쓰시는 게 판정상 조금 더 좋습니다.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점강공 이후 오이, 뭐 기술 이후에 오이 이런 거는 거의 다 똑같이 들어가서 사실 이게 제일 메인 루트거든요. 교메이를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때린 다음에 요 점강공 다음에 오이는 첫 번째랑 두 번째 둘 다 들어가서 큰 상관은 없는데, 이제 뭐가 다르냐 하면은 요 지면강투 1타 이후 오이가 지금 첫 번째 오이는 들어가는데, 아까 지면강투 1타 이후에 오이 들어가는데 요 두 번째 오이는 요런 게 좀 가까운 데선 되는데 이렇게 끝거리에서 하면 오이가 안 들어갑니다. 여기 어디서 차이가 오는 거냐면 첫 번째 오이는 투사체라서 낮은 공중 이런 게 상관없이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두 번째 오이는 요 낮은 공중을 캐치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억가가 조금 있을 수 있다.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두 번째 오이 쓰셔도 되는데 저 한 10판 하면 요 오이를 쓴다고 했을 때 한 번 정도는 그런 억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겪기 싫으시면 그냥 첫 번째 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팁, 요 강공을 쓰면은 상대를 방금처럼 끌어당기거든요. 이게 이제 교메이한테만 있는 특수 메커니즘인데 이거에 기유의 낙이나 무이치로의 몽롱 같은 반격기가 터져요. 뭐 유시로의 깨뜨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캐릭터를 상대할 때 강공을 쓰는 걸 조심하셔야 된다. 이거에 이제 다 낙이나 몽롱이 터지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 이건 팁이라고 하긴 좀 뭐한데 겐야 말고 자기는 다른 서폿을 쓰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저는 뭐 유각젠이나 이노스케 같은 경우에 이제 기본, 그리고 공중을 좀 잡고 싶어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네미나 렌고쿠 같은 걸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